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버전 십칠 점 삼 여러분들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다음 버전은 지금 여기 보면은 버전 십칠 점 삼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니라 버전 십칠 점 사로 업데이트 할 거고요. 버전 십칠 점 사에 이제 추가되는 버튼이 하나 있어가지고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버튼이냐면은 차 선택에 가시면은요. 차 선택에 가시면은 이제 차들 구독자 선물차 위에 보시면은 제작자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구독자 선물차 받는 방법 알려드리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네모난 게 하나 생겼죠. 영상 이제 플레이 버튼 같은 건데 그 버튼을 누르면은 이 구독자 선물차 위치를 알려주는 유튜브 영상이 뜰 수 있도록, 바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추가를 시켰습니다. 요즘에 그 외국 분들도 쓰리디 운전교실을 많이 설치해 주시는데 한글로 돼 있어서 이 구독자 선물차도 못 받으시고, 그리고 새로 구독해 주시는 많은 분들도 선물차 영상이 너무 뒤에 가 있어서 오래전에 찍은 거라서 요즘에 계속 다시 찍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 차, 이거는 장래기능 시험을 합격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장래기능 시험 합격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는 영상, 요 버튼 누르면 보실 수 있고요. 요것도 이 차 숨겨놓은 곳 저 버튼 누르면은 아실 수 있고, 요것도 오토바이도, 어, 영상 위치를 볼 수 있는 버튼입니다. 요즘에 제가 그 구독자 선물차 영상들을 다시 만들고 있는데요. 제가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이 그 인트로도 없고 그 비, 브금도 없고 <laughs> 제 목소리도 한 일 년 전, 일 년 넘, 일 년 전에 올린 것들은 제 목소리가 다 이렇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영상은 이 구독자 선물을 받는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책 읽는 것처럼, 책 읽는 것처럼 막 영상에 녹화를 이제 처, 많이 안 해봤으니까 지금은 좀 자연스러워져서 웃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는 웃지도 않고 책을 읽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구독자 선물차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링크를 걸어서, 어, 하려고 새로 찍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요즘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왜 똑같은 것도 영상 올리냐고, 다 아는데 아직 못 받은 사람 없는데 뭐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아, 못 받으신 외국분들 지금 많이 구독해 주시고 새로운 구독자분들 좀 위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요것도요. 아, 아, 아무튼 여러분 이거를 진작에 했었으면 좋은데 이 늦게서 생각이 나가지고 지금에서야 이 버튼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좀 더 많은 분들이 편하게 얻으실 수가 있을 텐데, 그쵸? 네, 여러분 오늘은 요렇게 버전 십칠 점 사에 추가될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잘 준비해가지고 버전 십칠 점 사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업데이트 안 됐고요. 좀만 더 작업이 남아 있어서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